저는 경기도 성남시입니다.
아, 경기도 성남이에요?
네.
어, 진짜.
나나나나나
결코 강하지 않아.
팔은 좀 위험하기 때문에 손잡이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껍질은 어디가?
저는 군대를 갔다 온 추위를 몰라요.
그래 너에게 기댈 거라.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아웃 파이팅!
너랑 아니면 봄에 스며들어 점점 더 더 더 Someday
어, 화면 아니에요?
왜 이렇게 멋있어졌어요?
잘생겨졌어요.
택했어 이미.
이렇게 나고 말 것을 난또
거긴 누구 없어. 너에게
징어 징어 오징어 문어 대가리. 아, 좀 어려운데. 오케이. 저희 집에는 전자레인지 알람이 없어요. 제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I'm sitting here in the bowling.
굉장히 그 유명하신 분이 불렀어요. 대단하시고.
어, 예.
최상엽 씨와 조은혜 씨가 부른. 네, 어릴 때부터 밭에 가꾸고 이런 거 되게 좋아해서.
내 맘이 이상해. 그래 널 생각해.
네, 안녕하십니까. 보컬과 기타를 맡고 있는 최상엽이라고 합니다.
같은 일들이 어디로 가도 좋아.
아유, 네.
신문물을 막
먼 길을 떠났나 봐. 스며들어 점점 더 더 더 사는 게 뭘까.
내 편이 되어주지 않는 그런 서운한 말을 듣고 나서
내 맘이 바람불이야.
이게 지방산이 다르다고 전 들었어요.
칼로리인데요?
올리브유가 조금 더 비싸요.
어, 한번 물어보긴 했었어요, 마침.
디어 발매 이틀 남았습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은 제 차례고요. 핫백이라는 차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백 위 안에 순위권에 올라가는.
어, 네네.
감사합니다.
결국 다 사라져.
Happy birthday to. <coughs> 재채기 소리 귀엽다고요? 다 의도한 거예요. 네. 얼라리 바로 나들의
행복한 영화였었단 걸.
마구 마구 빼자. 여러분 시리얼 하세요.
해왔던 것들 전부 잊고 있던 너잖아. 그대로만 간다면 그래서 틀린 길만 나올까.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우린 쉬지 않고 달렸잖아. 별 보러 가지 않을래.
Hi, I'm 상엽. I'm the main vocal of Lucy. 우리 사는 지금 오늘 준비한 상품이 어떤 상품이냐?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저 예전 먹는 고생났어요.
미끄러지듯이 우리 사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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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아, 나 싫어. 싫어 싫어.
거긴 척추잖아.
여기 이렇게 해야 되나? 와.
개구쟁이 뽀로로.
안 그래도 지금 하늘 날아다니고 있는데 멀미가 너무 심하더라고요.
한번 빈 거라 거라 링을 만나올까 그렇게 머물러줘. 쉬지 않고 달렸잖아.
네. 어, 다음에 내가 날아갈 것 같아. <laughs> 이거 라방 꼭 세로로 해야 되나요? 세로로 해야 되나? 다 그냥 저의 그 다 계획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온라인으로. 네. 네. <laughs> 특별히 오늘은 한우로 또 준비를 했네요. 아, 굉장하네요.
Space R K D Y question mark.
어떻게 할 수 있게 된 건가요? 이천십팔 년 네, 와이티엔에서 진행했던 네, 콘테스트입니다.
네네.
요즘 즐기는 취미는 농구에 좀 빠져가지고 제가 생존자입니다. 건강하세요. 호이? 태어나는데 귀여웠더라고요. 죄송합니다. 민원이 들어올 수도 있는데 한 계속 좀 너무 부려먹는 것 같은데. 로, 로즈레드 십삼 호예요. 키스를 부르는 입술 색깔입니다.
와버렸는데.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